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장년층 및 노년층을 위한 검은콩의 건강 정보와 식습관 개선을 위한 검은콩 먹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여 성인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과 같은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검은콩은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 성인들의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이 검은콩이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근육량이 감소하고 체력이 떨어지는 등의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이 검은콩 섭취가 실버 세대가 필요로 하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검은콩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성인들에게는 다양한 건강 효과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검은콩의 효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대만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검은콩을 매일 섭취하는 것이 고혈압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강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검은콩은 항산화 효능이 뛰어난 식품인데요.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노년층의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검은콩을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으로 지정하여 건강을 위한 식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검은콩의 항산화 성분으로는 뇌기능 개선과 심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적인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신진대사 촉진 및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소플라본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검은콩에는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대사 기능이 둔해져 건강한 신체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검은콩 섭취는 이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당뇨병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검은콩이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한국식품연구원과 충남대학교 의과대학이 공동으로 수행한 연구인데요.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간 검은콩을 섭취하게 해 혈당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검은콩을 섭취한 환자들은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공복 혈당과 당화 혈색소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또한 검은콩 섭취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에서 사용한 검은콩의 양은 사십 그램으로 하루에 두 번에 나누어 섭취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뼈 건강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뼈에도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여성들은 노화로 인해 관절염과 골다공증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검은콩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검은콩에는 칼슘, 인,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관련된 연구도 있는데요. 한국에서 이루어진 이천십칠 년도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이 골 대사를 조절하고 골 조직의 형성과 유지를 돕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식단에 검은콩을 추가하는 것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치매 예방에 좋은 식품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치매에 대한 걱정은 늘어나는데요. 이에 따라 치매 예방을 위한 연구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검은콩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식품영양학과와 강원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인데요. 육십오 세 이상의 건강한 노인을 대상으로 십이 주 동안 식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실험군은 검은콩이 첨가된 잡곡밥을 섭취하였고, 대조군은 일반적인 잡곡밥을 섭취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검은콩이 첨가된 잡곡밥을 섭취한 실험군에서 인지기능이 개선되었으며 치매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검은콩이 인지기능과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노년층의 건강을 위해 꾸준한 검은콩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검은콩 먹는 방법과 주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검은콩을 조리하기 전에 물에 불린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에 불리는 이유는 검은콩에 들어있는 피트산을 제거하기 위한 것인데요. 이 피트산은 철분, 아연, 칼슘 등의 무기질 흡수를 방해하고 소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해 소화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은콩을 조리하기 전에 물에 불려주면 수용성인 피트산을 칠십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 내용도 있는데요. 한국국립식품과학원의 연구에서는 검은콩을 물에 불리는 것과 삶거나 볶는 것의 영양성분과 항산화 능력을 비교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검은콩을 세 가지 방법으로 처리하였는데요. 첫 번째는 여섯 시간 동안 물에 불리고 삶은 것, 두 번째는 물에 불리고 볶은 것, 세 번째는 바로 삶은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검은콩을 처리하는 방법에 따라 항산화 능력이 달랐으며, 특히 물에 불리고 삶은 검은콩은 다른 두 가지 처리 방법에 비해 가장 높은 항산화 능력을 보였으며 폴리페놀과 미네랄 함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검은콩은 대부분 안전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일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은 건강한 사람들도 경험할 수 있으며 보통 소화장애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부작용 없이 섭취하기 위해서는 먹는 양도 중요한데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루에 사분의 일 컵에서 한 컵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하루 삼십 그램 이상의 검은콩 섭취가 대사증후군 발생 위험을 감소시켰고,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하루 두 번 각각 오십 그램의 검은콩을 섭취한 결과 체중과 혈당 수치가 감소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검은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권장하고 싶습니다. 특히 노년층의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활용하여 다양한 메뉴를 만들어 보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